What's up, guys? You forget your PIN number? Whoa, you're the Avengers! What are you guys doing here? So how do jerks like you get tech like this?
911, what's your emergency?
Spider-Man is fighting the Avengers in a bank on 21st Street.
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볼 거냐면요, 생방송 중에 정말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도대체 CTP를 어디서 얻길래 그따구로 많으신가요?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근데 뭐 CTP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고 좀 운빨도 있어야 되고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CTP를 도대체 어디서 얻어야 되는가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정말 모두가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는 바로 뽑기가 있습니다. 솔직히 과금 요소가 가장 강력하고 가장 쉽게 뽑을 수 있으면서 가장 돈을 많이 쓰는 그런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한 번 돌리는 게 75수정입니다. 그리고 특수장비 상자 10번 돌리는 게 바로 675원이에요. 한마디로 이거 한 번 돌리는데 6,000원에서 7,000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675수정을 구매해서 이렇게 돌리면 절대 안 나올 거라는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절대 안 나와요. 그나마 다행인 게, 근데 이 지랄을 10번 하면은 심판의 CTP를 확정으로 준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뽑기는 자기 만족을 위해서 뽑는 거니까 가급적이면 이런 식으로 확률 증가 업대, 확률 증가가 올라갔을 때만 뽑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다음으로는 거대보스 레이드입니다. 거대보스 레이드에 떡하니 자리잡고 있는 인내의 CTP가 보이죠. 이게 요일별로 CTP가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CTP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방을 만드셨을 때 보이시면 어떻게든 이렇게 팀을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보상 획득 확률이 높아지는 이런 캐릭터들을 많이 키울수록 CTP를 굉장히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이나마 높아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항상 착각하시는 게 캐릭터를 두루두루 안 키우시면 요 혜택마저도 잘 볼 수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정말 나오진 않습니다. 거대보스 레이드에 정말 안 나와요. 버그에 걸릴 확률보다 안 나옵니다. 전 최종적으로 4번 정도 먹어봤는데 그나마 보상 획득이 높았기 때문에 그나마 가능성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CTP를 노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최대한 많이 키워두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분노는 갤럭투스에서만 나와요. 자, 다음은 모두가 얻을 수 있는 그나마 가장 쉬운 방법, 바로 차원의 상자 CTP 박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매달 출석 보상을 하고 매달 한 번도 빠지지 않고 28일 출석을 하면 요 CTP 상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하루 정도는 뭐 어떻게 출석을 못했을 경우에는 수정을 써서 이 하루를 채울 수 있다는 점. 그래서 포기하지는 마시고 수정을 모아두셨다가 차원의 CTP를 못 받는 하루 정도 비었다면은 그걸 수정을 메꾸고 차원의 상자 CTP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요건 어디까지 랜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걸 다 가질 수 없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날 차원의 CTP를 뽑을 때는 손을 씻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말 간절하게 상자를 까시기 바랍니다. 초인제 화이팅! 자, 다음으로는 코스믹코어 이벤트, 지금 하고 있는 이벤트죠. 이것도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하는 이벤트인데, 코스믹코어 이벤트인데, 요거는 뭐 어디까지나 에너지를 모아서 요렇게 도전과제를 클리어해서 에너지를 투자해서 얻는 건데, 요거를 잘 돌리시다 보면 보상 변경이 이렇게 해서 보면은 권능, 격동, 파괴, 재련 요런 식으로 나왔는데 저는 재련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돌고는 있는데 요런 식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있다라는 점, 코스믹코어 이벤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 한 번 무료 변경이 있으니까 요것도 잘 노려보시면 좋겠어요. 자, 다음은 차원 임무인데, 차원 임무 같은 경우에서도 이렇게 부스터가 높은 상태, 그리고 히든 티켓으로만 얻을 수 있는 특수 장비가 존재해요. 이런 식으로 초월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차원의 임무에서도 CTP를 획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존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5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돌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은 있을 겁니다. 문제는 좋은 건 안 준다는 점이에요. 분노, 권능, 격동 이런 건 안 줘. 다음은 시드 개발실에 있는 차원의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구매를 누르시면 수정 캐릭터 말고 이런 식으로 골드로 주거나 아니면 이제 임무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토큰으로 차원 이동기 토큰을 하는데, 차원 임무 토큰은 전 거의 안 써요. 요거에 골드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좀 골드가 아까워서 요 차원 토큰을 사용하지 않는데, 이런 식으로 차원 상점 레벨에서 골드로 구매했을 때 여기 특별 상품 게이지가 차면서 100%가 됐을 때 여기서 CTP 또는 푸카가 뜰 확률이 존재합니다. 지금 여긴 좀 저주받은 것 같아서 한번 갱신해 볼게요. 갱신을 하면은 완전 잡창났네. 수정이 4개네. 요렇게 되면 아무래도 100% 채우기가 힘들거든요. 이렇게 캡틴 Marvel을 74만 골드 주고 사면은 랜덤으로 오 100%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재수없게 클리어 티켓 나왔지만 특별 상품에서 푸카 또는 CTP가 나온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는데, 여기에도 분노와 재생은 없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Legendary Battle Extreme 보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Extreme 쪽을 눌러보면 요런식으로 전설 태스크마스터, 무비 블랙 위도우 유니폼 보유 요런식으로 돼 있으면 통찰의 CTP를 주죠. 요런식으로 한 번씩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CTP 선택권을 주게 됩니다. 거의 뭐 애지간한, 웬만하면 Legendary Battle Extreme에서 어지간한 Extreme에서는 거의 이제 CTP를 거의 보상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이걸 전부 다 나열하기는 전부 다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CTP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Extreme을 뒤져가시면서 조금 내가 과금을 해서 Extreme을 지르고 거기에 CTP까지 챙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힐끔힐끔 한번 찾아보세요. 가급적이면 뭐 CTP 선택권이 가장 좋겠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왕 과금할 거면 Extreme에 투자해서 CTP 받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CTP가 궁하시면. 자, 마지막으로 월드보스가 있습니다. 월드보스에서는 정말 뭐 못 얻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월드보스에서 저도 여러 번 먹어봤거든요. 이 특별한 보스, 월드보스 전리품에서 어지간한 CTP는 다 나옵니다. 역전 빼고요. 푸카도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번 도전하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이거 기준으로 봤을 때 파란색이 나오는 파란색 박스 이상부터 저는 CTP가 나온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20단계를 돌다 보면 여기 파란 박스 한번 보시죠. 파란 박스에는 CTP가 들어가 있네요. 근데 녹색 박스에는 CTP가 없어요. 그러니까 CTP를 놓으시고 자신이 spec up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최소 ultimate 20단계 이상의 파란색 박스를 까시기 바랍니다. 왜 이제 1단계 안 도는지 이제 알겠지. 아, 자, 빼먹을 뻔했는데 바로 섀도우랜드 보상에서 나옵니다. 섀도우랜드 뭐 척클 보상 뭐 이런 거는 다 접어두고, 섀도우랜드를 30층 이상부터 올라가게 되면은 국화빵 모양의 토큰을 주는데, 그 토큰을 10개를 모으면 하나의 섀도우랜드 보상 박스로 보상을 주게 됩니다. 그 박스에서도 CTP와 푸카를 주니까 최대한 섀도우랜드는 높게 올라가시길 바래요. 자, 오늘은 모든 CTP를 얻을 수 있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제가 늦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제가 빠뜨렸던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빠뜨려 놓은 게 있다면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제가 빠뜨려 놓은 내용이 있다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어디까지나 CTP는 가장 좋은 방법은 뽑는 게 가장 좋지만 아무래도 수정에 대한 부담 그리고 과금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걸러 들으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거나 저는 경험상 CTP를 보상으로도 조금 먹어본 놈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게임이 아예 보상으로 안 주는 게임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난이도, 최대한의 노력을 투자하신다면 언젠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근데 차라리 나 같으면 뽑고 말어.